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아재의 축구 이야기 골다방티비의 건어스.
재밌습니다.
네.
그나저나 건어스 휴가 갔다 오셨다면서요? 나만 빼고.
아, 휴가 갔다 왔죠.
어디로 갔다 오셨어요?
네, 오키오키 오키나와 갔다 왔습니다. <laughs> 아, 왜 웃어?
이거 뭐 짠 거야 지금 방금?
아, 어쨌든
<laughs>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짠 거야 지금?
아, 어쨌든 제 아기를 데리고 갔다 왔었거든요.
아유, 대단, 대단하시네요.
와, 진짜 헬이었습니다.
애 데리고.
헬. 예. 제가 휴가를 갔다 온 건지 뭐 고생을 하러 갔다 온 건지. 지미스 씨는 뭐 하셨습니까?
저는 제작자가 휴가 오키오키 오키나와로 휴가 가가지고 <laughs> 일주일 푹 쉬었어요. 이게 영상 찍으라고 쪼는 애가 없으니까 정말 편하게 쉬었습니다.
좋았다고?
좋았어요.
아, 이번 주부터 또 바짝 쪼겠습니다.
저희 집에서 싫어합니다.
네, 어쨌든 지금 저희가 한 주를 푹 쉬고 왔기 때문에 또 에너지가 넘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충전 했으니까 오늘 재밌는 영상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는 두 번째 슈퍼매치가 열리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와 있는데요. 사실 일 차전에는 승부를 좀 결정짓지 못했어요.
일 대 일이었죠.
예, 그래서 이번에는 꼭 승부를 갈랐으면 좋겠고요. 수원이 이기지 않을까요?
뭐 여러분 뭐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기대를 안 한 지 좀 됐어요. <laughs> 오늘도 그런 큰 기대감을 안고 오지는 않았고요. 좀 몇 년 된 것 같아요. 한 음, 몇 년째 지금 못 이기고 있어서, 특히나 지금 원정 와서 못 이기고 있어서. 근데 또 슈퍼매치 하면은 저희한테는 뭐 구정이나 추석 때 그 명절에 이제 의무감으로 집에 가잖아요. 뭐 그런 거? 그런 거예요, 오늘. 예, 그런 거예요. 그래도 오늘 사람들 정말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어, 몇 명 오셨다고 예상하세요?
아, 뭐 슈퍼매치니까 올 시즌 최다 관중 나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 삼만 칠천 명 정도 예상합니다.
그거밖에 안 온다고?
뭐 그 정도면 엄청 많이 오는 거 아닐까요?
그래도 제 생각에는, 어, 저 A매치도 얼마 전에 열렸고 또 오늘 새벽에 있었던 유이십 월드컵, 아, 예, 그런 축구 열기가 오늘로 이어져서 사만 명은 금방 찍을 것 같습니다.
아, 준우승이지만 엄청 대단한 겁니다, 진짜로. 네. 네. 일단 그러면 오늘 경기 결과 어떻게 될지, 그리고 오늘 얼마나 많이 오셨을지 경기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아, 아무도 없어 왜?
야, 데얀 태클 왔어? 최성근. 최성근.
네, 경기는 사 대 이로 서울이 승리를 했고요. 어, 지금 시간 열두 시 이십 분인데 저희는 케이티엑스를 타려다가 시간이 안 맞아서 버스를 타고 우여곡절 끝에 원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뭐 경기 소감에 대해서 얘기를 할까요?
네, 뭐, 아, 경기 내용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없을 것 같고요. 정말 오늘 응원 오셨던 분들, 또 응원을 하셨던 분들 모두 참담한 심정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마음이 정말 정말 찢어지게 아프고요. 매번 이렇게 큰 경기 때마다 또는 슈퍼매치에 어, 그 상대팀에서 그런 저희가 패배했을 때 올라오는 그런 현수막들 보면서 언제까지 또 저희들이 그런 네, 수모를 당해야 되나 참 마음이 너무 아파요. 팬들도, 팬들도 모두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해요. 뭐
그래도 끝까지 뭐 가신 분들도 계셨지만 경기 도중에 끝까지 선수들 오는 모습 박수 쳐주려고 계셨던 분들, 우리 팬들 진짜 대단했던 것 같고요. 어, 그 왜 그런 표현 있잖아요. Life goes on이라는 게 인생은 계속해서 흘러간다는 얘기인데요. 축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축구도 계속해서 흘러갈 거고, 어, 저희 팀의, 우리 팀의 암흑기도 어, 끝날 날이 오겠죠. 예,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오늘은. 네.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여름 이적 시장이 시작이 되는데 이 여름 이적 시장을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보냈다가는 정말 강등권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잘 보냈으면 좋겠고, 어, 올해 참 응원하러 다니면서 많이 힘든데요. 그래도, 어, 수원 팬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이 사랑에 후회는 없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어, 되새기면서 다음에 또 열심히 응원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응원하러 가야죠. 이 사랑에 후회는 없으니까.
네. 네. 어쨌든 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현장에서 응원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My destiny, nobody's nothing. My destiny, nobody's nothing. My destiny, nobody.